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비문학 공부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소소한 팁을 말씀드린 뒤에 수능 독해 지문 1개와 피셋 언어 논리 4문제로 총 10문제를 푸는 과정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저는 어릴 때 책을 한 번도 읽은 적이 없었고 현역 수능 때 국어 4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의 점수를 얻은 건 특별한 공부를 했다기보다는 소소한 팁들을 적용하며 수많은 연습을 이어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사고를 교정하는 과정을 수없이 하다 보면 독해력은 저절로 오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짧은 시간에 주어진 제시문을 이해해야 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글을 읽을 때 줄을 많이 치고 표시를 많이 하는데요. 제 머리로는 이렇게 해야만 글이 꼼꼼하게 이해된다는 게 많은 연습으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소소한 팁을 먼저 말씀드리면 상대적 표현이나 순서 표현, 예외 표현 그리고 선지의 키워드는 기호를 활용하여 표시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정보를 찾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지문에 근거해서만 문제를 풀이합니다. 배경 지식은 지문을 더 수월하게 이해하는 수단일 뿐 그것만으로 문제를 풀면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선지는 지문에 근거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 파악. 전 무조건 문제를 먼저 보고 선지들도 대강 파악하고 지문을 읽습니다. 문제나 선지에 나오는 단어들을 눈여겨보고 지문에서 관련 단어가 나오면 반드시 표시를 해두고 민감하게 읽습니다. 일치 불일치 문제에서 보통 정보를 많이 주는데 이런 문제들은 지문을 읽으면서 바로바로 처리합니다. 이제 23학년도 수능 6월 모의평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내용을 이해시키려는 게 아니라 어떤 근거로 OX를 판별하는지 보여드리려 합니다. 한 지문에 6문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문제의 특성에 따라 풀이 순서를 정합니다. 8번 같은 3점짜리 종합형 문제는 항상 마지막에 풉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풀어야 하니까요. 이제 읽겠습니다. 선지에서 보였던 단어들을 표시하고 이해하면서 읽습니다. 인물과 관련된 주장이나 책들을 다 표시하고 일시적으로 약화됐다와 같은 꼬아내기 좋은 문장들도 표시합니다. 유가의 책과 사상이 주 내용이군요. 지문가를 다 읽었으니 관련된 문제를 싹 풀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사는 역사는 허언, 학문은 논란의 원인이라고 했죠. 그리고 전국시대의 학문 통합 분위기가 현재는 약화됐다고 했죠. 당연히 전국시대에는 그런 분위기가 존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머지는 지문 나를 읽고 풀겠습니다. 다음 6번 문제. 통물 부분을 보시면 천하의 모든 일을 포괄한다는 내용이죠. 개별 특징을 이해하는 것과는 다른 맥락입니다. 통변은 상황에 맞게 조치를 취하는 것으로 이는 다른 사상에 대해 열린 태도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다음 문단을 보시면 유교를 중심으로 도가와 법가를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다음 선지에 엄한 형벌 집행, 이거는 진나라의 단명 원인이었던 거라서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4번은 그냥 대놓고 맞는 말이네요.
5번은 매칭이 잘못됐습니다. 지문의 권력 창출과 권력 유지 확장을 구분해서 말하고 있죠. 선지 3번을 다시 보면 지문에 도가의 무위를 수용할 때 형벌을 가벼이 한다는 말이 있으니 틀렸습니다. 다음 7번. 이건 공통점이니 한 명이라도 틀린 말을 하면 가차없이 지우면 됩니다. 기역은 일단 유가는 맞네요. 하지만 니은은 틀렸습니다. 군주의 정치행위가 천명을 결정하니까 잘못된 정치 운영이 멸망의 원인인 거죠. 사상적 공백? 이전 국가는 사상이 없었나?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다음 9번은 바꿔쓰기 문제입니다. 이건 그냥 선지의 단어를 지문에다가 역으로 대입해서 풀면 됩니다. 힘의 지배를 숭상하던 건 이를 믿었다는 게 아니라 추구했다는 거죠. 이제 지문 나를 읽겠습니다. 왕이 많이 나오니까 이를 구분짓기 위해 전부 표시합니다. 일치 문제에 나왔던 키워드도 다 표시하고요. 이 지문은 조선시대 각종 책들에 대해 이야기하네요. 아까 지문은 한나라 때 유가의 책과 사상에 대한 이야기였죠. 4번은 바로 1번으로 체크되네요. 나머지 선지는 가볍게 봐줍니다. 이제 아까 남겨놓은 5번 풀이. 편찬 형식 측면에서는 각목체를 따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매칭도 잘못됐고 그냥 틀렸죠. 나머지는 지문의 근거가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다음은 7번의 디귿 사상적 공백입니다. 고려는 불교라는 사상적 기반이 있었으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8번은 보기의 각 견해를 제대로 파악하고 지문의 내용과 융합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기역 읽었으면 바로 기역 관련 선지를 판단합시다. 고쳐 쓰는 건 객관적인 건 아니니까 기역의 견해와 맞지 않고 답은 2번입니다. 나머지 선지는 빠르게 스캔합니다. 5번 선지는 나름 지문의 내용과 매칭시켜 놨네요. 이렇게 수능 지문 풀이가 끝났습니다. 선지에서 힌트를 얻고 기호를 표시하면서 선지의 키워드를 민감하게 반응하며 읽으니 문제가 바로바로 풀립니다. 답의 근거는 전부 지문에 있고요. 이제 23년 언어 논리 피셋 문제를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 A는 기업이 짱이고 B는 소외에 대한 불안감이 짱이네요. 소비자에게 주체성이란 게 없습니다. 그리고 디귿의 유행 변화 속도에 대한 얘기를 B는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A가 설명했죠. 니은도 마찬가지로 모방 심리에 대해 A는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다음 18번은 강화 약화 문제인데 갑과 을의 견해를 명확하게 판단해서 정리하고 같은 맥락으로 얘기하면 강화고 반대 맥락으로 얘기하거나 반례를 제기하면 약화로 보시면 됩니다. 갑은 그냥 유전자가 모든 걸 정한다네요. 을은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답니다. 기역은 그냥 갑의 의견이니까 갑의 주장은 겁나 강화됩니다. 디귿은 그냥 을의 의견이네요. 고로 을은 강화되고 갑은 약화됩니다.
니은도 그냥 을의 의견이라서 을의 주장을 겁나 강화합니다. 간단하죠? 이번엔 논리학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시험장에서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찍었는데 풀어보니까 무난하더라고요. 기호 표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온 기호들을 조합하여 확정되는 3명을 정합니다. 밑에 3개 기준으로 관계식을 만들면 D가 파견되지 않는 경우에 결국 D가 파견돼야 하는 모순적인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D는 무조건 파견돼야만 합니다. D가 파견되면 명제와 대우의 관계에 의해서 B랑 A가 파견되지 않는 게 확정되고 결국 C와 E만 확정지으면 되는 겁니다. 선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번의 경우 A를 파견하지 않으면 C가 파견된다. 현재 A는 파견되지 않는 걸로 확정돼 있으니 C는 파견되는 것이고 이는 세 번째 조건과 결합하여 E도 파견되지 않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전부 확정되니까 1번은 맞는 선지가 되죠. 같은 방식으로 2번도 B가 파견되지 않는 걸로 확정돼 있으니 C는 파견, E는 파견되지 않는 걸로 확정됩니다. 3번은 C가 파견되지 않으면 D를 파견하지 않는다를 대우 관계로 봤을 때 D를 파견하면 C도 파견한다 이고 D가 파견되는 건 이미 확정돼 있으니까 C도 파견되고 E는 파견되지 않습니다. 4번은 C와 E의 관계를 줬는데 현재 A와 B와 D는 확정된 상태고 C와 E가 확정되지 않은 건데 A와 B와 D하고 C 또는 E 사이의 관계를 주는 게 아니라서 4번 선지처럼 C랑 E 사이의 관계를 주는 건 이 둘의 파견 여부를 확정짓는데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따라서 4번으로 이어가면 C랑 E는 파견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5번은 D가 파견되는 게 이미 확정된 상태니 C도 파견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 E는 파견되지 않습니다. 답은 4번. 마지막 참 거짓 문제를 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문제를 보면 전반적으로 내용을 파악하고 표를 그립니다. 사람의 이름과 부서의 이름은 앞글자만 따서 쓰기 편하게 만들고요. 선지를 보면 5개 중에 3개가 배치 원칙과 추가 원칙을 전부 반영한 결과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모든 원칙을 반영한 결과를 얻어내고 먼저 판단할 겁니다. 갑의 경우 총무부나 인사부 중에 무조건 한 곳에 배치돼야 하니까 갑을 기준으로 잡고 갑이 총무부인 경우와 인사부인 경우로 나눕니다. 갑이 총무부면 을은 추가 원칙에 의해 무조건 자재부입니다. 그러면 병은 영업부일 수밖에 없고 정은 남아있는 인사부에 배치됩니다. 이 케이스에 모순이 없는지 판단하기 위해 정의 조건을 살펴봅니다. 정은 인사부로 배치되면 문제에서 부여된 조건에 위배될 여지가 생기지 않으므로 이 케이스는 문제가 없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갑이 인사부, 을이 영업부, 병이 자재부, 정이 총무부인데 정의 조건을 봤을 때 정은 인사부도 아니고 자재부도 아니니까 무조건 영업부에 배치돼야 하는데 총무부에 배치돼 있는 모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두 번째 케이스는 아웃입니다. 첫 번째 케이스로 선지 3, 4, 5를 판별하면 답은 4번으로 나옵니다. 선지 1번의 경우 갑은 무조건 총무부나 인사부에 배치돼야 하므로 영업부에 배치될 일은 없습니다. 선지 2번의 경우는 을은 배치 원칙과 추가 원칙을 모두 반영했을 때는 자재부가 맞지만 추가 원칙 없이 배치 원칙만으로 본다면 영업부에도 배치되는 반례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2번도 틀립니다. 이상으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똑같은 문제를 제가 손으로 푼 버전입니다. 화질이 별로라서 아이패드로 새로 풀었던 거였거든요. 배속을 높이겠습니다.